안녕하세요. 황해도만신 김민애입니다. 오늘은 이제 양띠 여러분과 더불어서 올 한 해가 또 어떻게 움직여 갈 수 있나 한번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양띠들 해운년 중에서 가장 좋지 못한 운때를 조금 갖고 있습니다. 매사 조심하셔야 되고 내가 나를 좀 내려놓는 한 해가 돼야 된다. 이거는 왜냐하면 신축년과 이 양띠들은 이 충살이 좀 끼고 들어요. 그래서 뜻하지 않게 내가 구설을 들어야 되고 또 시비에 휘말려야 되고 관재 송사에 걸려들어야 되고 여러 가지 기타 등등 좋지 못한 일이 나한테 좀 기다리는 그런 해운년이다, 이렇게 보셔야 되는데 우리 서른하나의 우리 양띠 여러분들은 고집이 굉장히 세죠. 고집이 말도 못하고 소고집도 소고집이지만 양고집은 더 그보다 더 일 번으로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앞뒤 없는 전차가 어, 양띠인데 서른한 살의 우리 여러분들이 그런 기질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직까지는 푸르른 청춘이고 아직까지는 세상의 쓴맛 단맛을 보지를 못한 젊은 청춘들이기 때문에 치고 나가는 힘은 굉장히 강하세요. 치고 나가는 힘은 굉장히 강하고 내 자존심을 웬만해서 굽히지는 않습니다. 또 너의 말 귀담아 잘 듣지는 않습니다. 이건 뭐냐? 듣기는 들으나 내가 그냥 그거는 흘려버리고 또다시 내 주관이 암량을 써서 가는데 올해는 양쪽 길 좀 열어둬 보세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의견을 좀 조율해서 가시게 되다 보면 서른한 살 직장의 구설이 조금 있습니다. 직장에 다니신 여러분들은 너한테 괜히 좋지 못한 얘기 때문에 내가 마음의 상처를 조금 받으실 수가 있어요. 좋지 못하는 사람들이 더불어서 숙덕궁 걸린다 해서 우리 서른한 살의 여러분들이 마음의 상처를 갖게 되게 되면 내 자신이 초라해져서 안 돼요. 그러니까 구설을 듣는다 하더라도 한쪽 귀를 흘리시고 삼월 달부터 우리 이제 구설이 조금 말리기 시작하면서 사월달, 오월달냐 그것 때문에 마음의 속이 조금 상하시지만 오월달 정도 좀 되게 되면 나를 또 내가 추스려서 또 다시 용기 백배해서 또 나가는 그런 달도 오월달입니다. 오월달에 이제 길 열어 가실 적에 칠, 팔월 들어가서 우리 이제 서른한 살의 양띠 여러분들은 승진의 기회도 사실은 있습니다. 또 결혼의 적령기가 돼서 결혼의 문도 열어가는 해운년은 분명합니다. 우리 서른한 살의 양띠 여러분들은 급한 성격을 먼저 앞세우지 말으시고 조금만 내려놓으시고 가게 되다 보면 올해는 부딪힘만 조금 조심하세요. 넌과 더불어 에라 그래 좋다 좋다 너도 좋고 나도 좋다 이런 마인드로다가 그리고 나와 같지 않음 또한 인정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내 고집이 센 사람들은 너의 말을 귀담아 듣지도 않고 나와 같지 않은 걸 자꾸 배척하려고 하는 게 좀 많으시거든요. 근데 나와 같지 않음을 인정하게 되게 되면 내가 조금 편안해지고 그럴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서른한 살에 우리 여러분들 올해 직장에 이제 문도 열어 가시고 승진입니다. 이거는 승진의 문도 열어가시고 또 구설만 조심하시게 되면 올해 한 해가 내가 편안하게 소원하는 또 내 마음속에 뜻하는 거 그거는 열어갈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으니까 말만 조금 조심하시고 내 마음을 조금만 자존심을 조금만 내려가시게 되면 괜찮을 듯 싶습니다. 여러분들 서른한 살에 우리 푸른 우리 양띠 여러분들 음, 조심할 건 조심하시고 길 열어갈 거는 자신있게 길 열어가면 괜찮을 듯 싶습니다. 감사합니다.